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이 말복인 거 아시죠? 말복인데도 덥기는 하지만 말복을 기점으로 말복 이후에 15, 16, 17, 18, 19 한 4, 5일만 지나면 아침 저녁 기온이 틀립니다. 우리나라 절기가요 정말 참 대단합니다. 많이들 경험하실 걸로 이해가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거 지금 다육이에요. 다육이 화이트 그린이 휴먼기의 여름이거든요. 얘는 겨울아이예요. 그래서 겨울에 별처럼 빛난다 그래가지고 화이트 그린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인데, 오늘 왜 얘를 보여주냐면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몰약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몰약을 너무 많이 사주세요. 정말 좋은 일인데 몰약 쓰는 거를 아직도 잘 모르시고, 또 하나 몰약을 모셔놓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로요. 활용해서 써주십사. 왜? 쓰면 좋은 일이 많은데 자꾸 잊어먹으시거나 또는 귀찮다는 이유로 또는 그냥 바빠서 이런 일로 몰약을 모셔놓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제발 모셔놓지 말고 좀 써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거는 지금 여름에 요 화분에 요렇게 있는데요. 요렇게 그냥 몰약 그 여름 내내 그냥 이렇게 그늘이에요. 여기가 지금 다이 밑이거든요. 그늘에다가 요렇게 그냥 잠 잘 자라고 내버려 둔 그 화이트 그린이에요. 그런데 올여름에 너무너무 덥잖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잠 자고 있다가도 못 깨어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사가 되어 있단 말이죠. 이런 애들은 깨어나겠어요? 못 깨어나요. 못 깨어나는데, 자, 여러분, 요 화이트 그린이 보세요. 요거 지금 화분에 요렇게 심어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잠을 자고 있어도 어때요? 깔끔하지 않은가요? 물론 지금 최대한 물을 아끼고 지금 휴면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입장이 크지는 않아요. 이게 오래돼서 입장이 크지 않은 게 아니고요. 지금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잠을 자는데도 완전히 잠이 들어있는 상태가 아니고 요렇게 살아있죠. 이 살아있는 이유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렇게요. 요거 사실은 다라이 통에요. 제가 요거 몰약 탄 거예요. 이게 물이요, 희한하게 미끌미끌 거리지를 않아요. 그런데 몰약을 타놓고 지금 요 정도, 요 화분이 요 화분이 요렇게 여기까지가 화분이라서 여기에다가 담가 놓고 제가 지금 한 15일째 담가 놨어요. 사실은 저도 까맣게 잊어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렇게 잠을 자고 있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그러면요, 이렇게 자는 애들은 잠을 깨기도 쉬워요. 가을 바람이, 찬바람이 나잖아요. 그러면 희한한 게 다육이들이 먼저 알아요. 식물들이요. 찬바람이 나면 얼굴이 펴지면서 엄청 점점점 이뻐지는데, 아까 그 화이트 그린이하고 지금 요렇게 자고 있는 화이트 그린이하고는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어떤 게 더 건강해 보여요? 얘가 훨씬 건강해 보이죠. 여러분들, 제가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할 때요, 저는 식물을 솔직히 정말 이렇게 대단하게 잘 키우는 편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몰약을 요렇게 자작자작하게, 어떤 분들은요 몰약을 주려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퐁당 물을 해가지고 담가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봄에는 괜찮아요. 봄에는. 그런데 여름에는 그렇게 주시면 안 돼요. 여름에는 그렇게 주시면 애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있잖아요. 잎장이 수분이 너무 많아서 뚝뚝 떨어진다고. 그래서 요 끝에 머리에다가, 여기는 여기서부터 화분이라서 요까지 몰약을 제가 채워놨었거든요. 그런데 한 지금 15일 됐어요. 안 꺼내놓은 거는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 채워져야 되는데 여기까지니까 안 꺼내놨어요. 그리고 그 수분을, 몰약을 천천히 천천히 끌어들여서 지금 뿌리에 그대로 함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응? 꼬질한 건 맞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잠을 자고 있는데 100% 훅 자는 게 아니고 조금씩 깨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깨어났잖아요. 여러분 요거 보세요. 잠자고 있다고 제가 요 아이는 그늘에다가만 놨었어요. 그늘에다가만. 그런데 이거는 몰약에다가 안 담가 놓은 아이예요. 그런데 어때요? 벌써 이렇게 되면요, 이거는 100% 가는 거예요. 이거는 잠을 자고 깨어날 확률이 없는 거예요. 요렇게. 이게 지금 해가, 아니 그 뭐지?
너무 덥잖아요. 너무 더워서 물도 못 주고 맹물 줬다간 큰일 나서 지금 이렇게 애들이 목대가 이렇게 좋은데 깨어나겠어요? 못 깨어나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요거를 지금 몰약에다가 저면관수를 해 놓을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요 바닥이 자작자작, 요 바닥이 자작자작. 그러면 요 바닥이 어떻게 되냐? 요 바닥이 여기까지만 젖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뿌리를 천천히 천천히 이 물을, 몰약을 빨아들이고 나면 그 상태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거예요. 자, 오늘부터 제가 요거 몰약 탄 물이에요. 그 물에다가 요렇게 지금 담가놨어요. 자작자작 젖게끔. 그래서 얘가 깨어나는 과정을 제가 다음에 영상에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렇게 잠자면 사실은 못 깨어날 확률이 많은데 이 목대가 너무 아깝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까지는 안 됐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너무 뜨겁고 덥기 때문에 식물들이 진짜 이렇게 되는 애들이 많아요. 그런데 미리 몰약에다가 저면관수 해놓고 간 애들은요, 이렇게 깨끗하게 깨어나죠. 여러분, 요거 잠을 100% 든 게 아니죠. 그러면 이런 애들은 깨어날 확률이 많은 거예요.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안 해준다? 이거는 얘네들한테 너무 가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저는 야생화가 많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야생화들이 많다 그러면 몰약을 조금씩 타가지고 좀 물 대신에, 물은 미네랄도 첨가되어 있고 여러 가지 복합 효소가 천연이 들어있지만 물에 균제가 들어있거나 충제 기피제가 들어있거나 이렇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몰약에는 그런 것들이 함축이 되어 있고, 제일 중요한 거, 면역을 해줘요. 면역을. 그래서 여러분, 잠을 너무 깊이 재워서 못 깨어나게 하시지 말고 요렇게 지금은 말고요. 저는 미리 여러분들한테 실험 테스트를 하느냐고 휴가 가기 전에 전서부터 지금 요게 한 16일째, 올해 요번에 16일, 17일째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담가놔서 깨어난 거를 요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애들이 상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8월 20일 기점으로 요렇게 지금 집에 혹시 다육이를 가지고 계시면 몰약을 타서 저면관수를 조금씩 해가지고요, 슬슬슬 깨어날 수 있게끔 준비를 해 주시고요. 몰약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좋은 점들을 활용을 해서요, 제발 좀 써주세요. 모셔놓지 말고요. <laughs> 제가 오늘은 이 말이 꼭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제가 그 이전 문제 때문에 그 흙을 미리 지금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20kg 하시면 몰약 그 10,000원짜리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그 몰약을 꼭 드리는 게 제가 흙을 많이 팔기 위해서 뭐 드리는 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지만 그 몰약을 여러분들 뿌리 건들고 분갈이 하셨을 때 뿌리에다 스프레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분갈이 한 다음에 물 대신 몰약을 타서 한번 싹 도포를 해주시라고. 그러면 아이들이요 아무래도 스트레스 받았던 것도 금방금방 없어지고요. 좀 더 이렇게 요거 보세요. 요렇게 끼워놨죠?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을 좀 해주세요. 모든 식물은 그 이제 단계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그 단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몰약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을 때는요, 그늘에다가 해서 담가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해가 쨍쨍 있는 데다가 담가 놓으시면 요 물이 펄펄 끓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 그늘에다가 해서 요렇게 담가 놓으시면 요렇게 예쁘게 깨어요. 제가 다 해놓고 갈 수가 없어서 안 했더니 한쪽은 저렇게 잠에서 못 깨어나고 고사다는 애들도 너무 많은데, 요렇게 지금 미리 해주고 간 애들은 이렇게 잠도 깊이 안 들고 요렇게 목대도 괜찮고요. 애들도 튼실튼실하고요. 여기도 잎밥이 도톰도톰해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화이트 그리니가 잘 안 되고 해마다 죽습니다 하는 분들은 이 방법 한번 취해 보세요. 제가 해보니까 이렇고요. 방울복랑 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해보니까 애들이 토실토실하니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몰약 활용하시고요. 갖고 계신 야생화들도 조금씩 종이컵으로 한 컵씩 타가지고 종이컵으로 한 번씩 부어주시고 슬슬슬 잠에서 깨는 거, 휴먼기, 그 다음에 애들이 너무 더우면 축축 처지잖아요. 그것도 조금 방지를 해준답니다. 몰약이 포장이 바뀌어서요. 요렇게 포장이 본품은 요렇게 포장이 돼서 나가요. 뿌리, 발육, 재생력, 광합성, 면역력 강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꾸준히만 해주시면 정말 효과를 보는 이 식물 약이 이 몰약입니다. 그래서 요거 활용 좀 해주시고요. 흙 속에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그 몰약은 병이 요렇게 생겼어요. 10,000원짜리로 일부러 만드는 거고요. 요렇게 생겼고요. 요게 지금 100ml, 양이 원래 60ml였는데 100ml로 조정을 해서 해 주셨습니다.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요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2리터 페트병에 기존 거는 뚜껑이 작아서 병뚜껑 하나를 요걸 쓰시면 되는데 요거는 병뚜껑이 커요. 그래서 병뚜껑 반뚜껑 반 정도 해가지고 저면 관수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좀 그 애들이 시들시들한 데에다가 종이컵으로 한 컵씩 부어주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활용 좀 해 주시고요. 특히 몰약은 언제 뿌리느냐? 해가 쨍쨍 났을 때 뿌리는 게 아니고요. 저녁에, 오후에 해가 들어갔을 때 아니면 이른 새벽에 해 주시면 훨씬 효과를 많이 봅니다. 제가 이전 문제 때문에 원래는 보통 8월 20일 그 전후로 제가 할인 행사, 항상 저는 봄하고 가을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나눔 행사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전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과 빨리 조금 앞당겨서 요 몰약 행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20kg에 56,000원인데 할인해서 5만원, 거기에다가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해드리는 거고요. 몰약 10,000원짜리 선물로 가니까요. 이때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몰약은 제가 지금 100개 한정으로 해놨고요. 추가를 지금 신청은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흙 만들어 놓은 게 요게 다예요. 지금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추가로 받아서 하는 거는 몰약이 소진이 되고 나면 추가로 받아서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 드릴 거니까요. 몰약을 드리는 이유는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증강시켜줘요. 그래서 식물이 건강하게, 반려화들을 키우는 우리 모든 분들 식물이 건강하게 깨어나는 걸 중요시 여기시잖아요. 토동이 흙도 중요하지만 이런 그 몰약도 활용하셔가지고요. 건강한 반려화 키우시면서 건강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동이 바람이고요. 흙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몰약 활용하는 거, 100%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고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위 참으세요. 조금 있으면 정말 언제 그랬냐고 선선해집니다. 오늘도 좋은 나날들이 되시고요. 토동이는 좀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